코어 근육, 코어 운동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도대체 코어 근육이 뭐냐? 그 개념부터 알아야 운동을 할 때 잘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어는 중심이란 뜻입니다. 위와 아래로 봤을 때 중간이라는 거고요. 안과 바깥쪽으로 나눴을 때 안쪽이라는 겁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사람을 봤을 때 가운데에 원을 그려놓은 것이 중심인데 복부와 골반입니다. 복부와 골반의 안쪽에 있는 심부 근육이 코어 근육이 되겠습니다. 복부와 골반을 하나의 원통으로 봤을 때 위에는 횡격막, 앞쪽과 옆쪽으로는 복횡근, 뒤로는 다혈근, 밑으로는 골반 기저근이 있는데요. 얘네들이 중심을 단단히 잡아줘야 팔다리를 쓸 때 제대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중심 안정화라고 하는데요. 중심을 안정화시키는 운동을 코어 운동이라고 합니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동적인 운동을 해야 하고요. 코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정적인 운동을 해야 합니다. 플랭크 같이 버티는 운동이 대표적인데요. 기마 자세나 군대에서 하는 온몸 비틀기 같은 것입니다. 바른 자세로 앉으라고 자세를 좀 잡아주고 그 자세를 유지하라고 하면 대부분 3분을 버티기가 힘들어요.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땀이 엄청 나고요. 코어 운동은 근육을 몸 중심으로 모으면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다리를 벌리거나 팔을 벌릴수록 코어 근육을 쓰기보단 사지에 큰 근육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코어 운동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집니다. 플랭크를 다리를 모아놓고 하면 힘들어서 얼마 못 버티는데 다리를 벌리고 하거나 엉덩이를 내렸다 올렸다 하거나 팔을 막 움직이면서 하면 오래 버틸 수는 있지만 코어 근육이 강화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심 안정화라는 목표가 아닌 단순히 엎드려서 오래 버티기가 되는 것이죠. 플랭크 챌린지라고 해서 단순히 오래 버티는 것을 목표로 하는 영상들이 있는데 주객이 전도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어 운동할 때 꼭 신경 쓰셔야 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배에 힘을 적당히 주고 항문을 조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하는 것이 케겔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 들어보셨죠? 요실금 예방하는 운동인데요. 요실금 예방뿐만이 아니라 중심 안정화에도 효과적인 코어 운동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옆 사람도 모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익숙하지 않으실 때는 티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데 옆에서 볼 때 뭔가 불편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는 있겠죠. 옆 사람이 배 아프면 화장실 갔다 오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케겔 운동의 고수가 되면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항문을 조으라는 거는 우리가 똥을 참거나 똥을 끊을 때 하는 거랑 같거든요. 느낌 아시죠? 항문만 조아서는 요실금을 예방하실 수 없고 복부 근육도 같이 작용해야 효과가 있는데 시중에 파는 기구 중에 앉아만 있으면 케겔 운동을 시켜준다는 기구가 있거든요. 엉덩이에 전기 자극을 해서 근육을 수축시키는 기계인데요. 대둔근만 수축했다가 이완하는 거기 때문에 케겔 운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하려면 도자가 항문 거근까지 가서 전기 자극을 줘서 수축 이완을 시키고 동시에 복근의 긴장도 같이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엉덩이만 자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케겔 운동 기구가 아니라 대둔근 강화 전기 자극기가 맞겠습니다. 제대로 케겔 운동을 할 때 엉덩이가 들썩거릴 일도 없습니다. 케겔 운동을 할 때 배에 힘을 줄 때 힘을 너무 강하게 주면 복근들 중에서도 복직근 같이 바깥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복압이 너무 높아지면서 코어 근육들 간의 균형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요. 적당히 긴장되는 느낌 정도가 좋습니다. 평소에도 케겔 운동을 하고 있으면 중심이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취할 수가 있는데요. 거북목이나 짝다리를 짚고 케겔 운동을 하기가 더 힘들거든요. 거북목이 되면 배에 힘을 줄 수가 없고요. 짝다리를 짚고 있으면 항문을 조을 수가 없어요. 코어 운동이라고 해서 뭐 거창한 거 전혀 없습니다. 괜히 뭔가 막 보여주기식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근력 운동 할 때나 필요한 것이니까요. 코어 운동을 알려준다고 뭔가 막 화려한 퍼포먼스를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적보다 방법이 강조되는 주객이 전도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거에 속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더 알고 싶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생존교정의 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